광물이 부족합니다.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정해 주십시오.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사령관의 공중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아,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모든 시스템 온라인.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무 이상 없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 확인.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무슨 일입니까? 이건 되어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 활성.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이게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일벌레를 짓밟고 있네요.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합니다. 무슨 일이죠?
연구 완료.
어떻게 할까요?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무섭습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사령관의 공중 유닛들이 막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네, 사고 영상이 준비된 것 같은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수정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무슨 일이죠? 그렇겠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어, 아직 칠십오 퍼센트나 더 남았다는 말이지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응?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연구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연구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 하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무슨 일이죠? 이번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안녕, 최고의 친구. 명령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용암 도용룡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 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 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 위기일까요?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센서가
동맹 기지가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 최고의 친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에 이공위성이 더 필요합니다. 동력장 안에 둬야 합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력장 안에 아, 예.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네, 머릿속 목소리들은 그러려면 동력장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명령 확인. 은폐 상태인가요? 맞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녕, 최고의 친구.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기다리고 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아군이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로봇 친구들의 고통에 찬 비명이 들리지 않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건 동력장 안에 모여야 합니다. 아, 네, 머릿속 목소리들은 그러려면 동력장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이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명령.
용암 돌연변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사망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건 동력장 안에 둬야 합니다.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말씀만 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알겠습니다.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에 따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승리했다고? 어, 방송국. 이러면 뉴스거리가 안 되잖아. 무슨 말이야? 아직 방송 나가고 있다니.